안녕하세요. 한국태양광연구소입니다. 2023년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런데 입찰 물량이 반토막 났다는 소식입니다. 오늘은 3월 7일 발표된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공고와 이에 대한 태양광 업계의 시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은 2023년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 경쟁입찰 사업자 선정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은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이 한국에너지공단 중개로 전력거래소, 발전공기업과 20년간 고정된 가격으로 전력 판매 계약을 맺는 것인데요. 이 방식은 20년간 동일한 가격으로 전력 판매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어 대부분의 태양광 발전소가 고정장기 계약을 주로 하고 있으며 고정장기 계약을 하지 않은 경우 가격 변동성이 있는 현물 시장에서 거래하게 됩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이 발표한 올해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 계약 입찰 공고의 내용을 보면 지난해 상반기 2000메가와트에 비해 절반인 총 1000메가와트를 모집하며 상한가는 1메가와트당 15만 3,494원으로 같은 기간 15만 3,494원보다 7,109원 하락했습니다. 이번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공고에는 공고 용량 참여 자격사업자 선정평가 기준 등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제도 개정사항으로는 그동안 태양광 규모별로 4개 구간으로 구분했던 입찰 구간을 통합하고 사업 내역서 평가 지표의 입찰에 참여하는 태양광 설비의 발전소 가동기간 지표를 신설했습니다. 이는 현물 시장에서 발전소를 가동한 기간이 늘어날수록 평가 점수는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정가격 계약 방식 일원화 등을 포함했습니다. 태양광 업계 내부에서는 이를 두고 소규모 태양광 말살 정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8일 홍기웅 전국태양광발전협회 회장은 태양광 시공업체 발전사업자들이 이번 입찰은 소규모 태양광 말살 정책이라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며 대한태양광발전사업자 협회와 연대해 이달 중으로 산업통상자원부와 고정가격계약 관련해 간담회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용량별로 입찰 구간을 나누지 않아 소규모 태양광 발전소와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가 가격 경쟁을 해야 하는 것도 부담일 것으로 보입니다. 소규모 태양광은 대규모 태양광보다 단위 용량당 설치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어 가격 경쟁력에서 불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부가 태양광 정가계약 낙찰에 실패하더라도 경쟁률을 1.1대 1로 조정하겠다고 밝힌 것도 지난해 상반기 입찰선 미달되자 이번 입찰은 미달 사태를 막겠다는 꼼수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입찰 물량 1000메가와트에서 900메가와트가 지원했다면 900메가와트를 모두 받겠다는 게 아니라 810메가와트 정도만 받겠다는 의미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업계는 이 정책의 타격을 입을 수도 있으며 고정계약 태양광 입찰 물량 감소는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보입니다. 또한 이번 고정가격계약 경쟁입찰 사업자 선정 공고에서 소규모 태양광 발전은 가격 경쟁에서 불리해 도태될 수 있다고 보이며 상한가 인하는 태양광 발전소의 전력 판매 가격 하락으로 이어져 태양광 업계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상반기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참여 접수는 3월 13일부터 3월 31일까지이며 최종 선정 결과는 5월 26일 신재생에너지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상 한국태양광연구소였습니다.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뉴스와 좋은 위치의 태양광 사업지를 알려드리는데 도움을 드리는 한국태양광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